지금 전두환 손자가 난리가 났지? 그 와인 회사가 내가 처음에 윤석열 취임 때 그게 전두환 거라고 그랬잖아. 전두환 아들이 하는 포도주 먹는 거라고. 지금은 전두환 자손들과 윤석열과의 연결성을 찾아내야 된다. 그래서 얼마만큼 봐주고 있고 얼마만큼 거기에서 공유하고 있는가. 이익을 서로 경제 공동체라는 소리지. 그게 전두환만 그렇겠냐고. 윤석열은 역대 대통령들 자기가 다 호구로 다 잡고 그들의 비리로 쌓아놓은 그 비자금들을 자기 걸로 돌리는 작업을 하는 거야. 그거를 하면서 하나 둘 이명박도 풀어줘 가면서 거기에서도 분명히 무슨 거래가 있었을 거고 또 박근혜하고도 거래가 있었을 거고 지금 봐봐 전두환하고까지 이런 모든 거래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됨과 동시에 전두환 자손들은 아이고 이제 살았다 그랬을 거 아니야. 그랬는데 바로 자기 자식한테서 이런 일이 터질 줄은 몰랐겠지. 문제는 전두환 집안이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이 큰일 났다. 해외 나가 있는데 터뜨렸으니까 어떻게 수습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 제정신으로 그 집안에서 살 수 있었겠어? 본질을 그 아이의 지금 상태를 가지고 건강 상태라든지 정신 상태 이런 거를 들먹이면서 본질을 흐리는 그런 일들은 안 하는 게 좋지. 그 상황에 자기를 놓고 이런 거를 할 때에는 어떠한 용기가 필요했고 얼마나 많은 정신적 고통을 이겨내고 그 자리까지 왔는데 그거를 오히려 의심해가면서 시선을 돌리는 거는 그런 행위는 안 해야지. 의도는 자기가 자기 영혼이 살아야 하니까. 그 의도는 하나야. 사람은 어느 선을 넘어가서 영혼이 팔려갈 때 영혼을 지키기 위한 나는 하느님에 속해 있어 나는 악마한테 안 갈 거야 하고 마지막 발버둥을 치는 그런 상황이지. 그거를 무슨 다른 의도를 자기의 가족까지 가족사까지 다 자기의 뿌리를 흔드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한테 뭐 또 다른 의도를 찾아. 나는 사람이고 싶다. 나는 내 영혼이 이렇게 부서지는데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 나는 악마의 밥이 안 되겠다. 이거잖아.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거잖아. 얼마나 그동안 살기 힘들었을까. 그런 거를 파헤치는 거는 몇 차 가해가 되는 거고 그 사람의 일생 전체가 얼마나 괴로웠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 용기에 찬사를 보내고, 그리고는 이제 본인이 못다하는 제대로 다 밝히지 못하고 너무나 힘들고 이런 무리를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겁도 나고 하는 모든 것들을 제대로 된 언론이, 기자들이 그걸 도와줘야지. 그래서 후속 처리가 잘못되지 않게, 그 용기가 흔들리지 않게 해줘야지. 어떻게 해서든지 모든 그 이 사람은 자기를 제보자로서 도와줄 그런 언론기관을 찾을 거라. 그러고 그런 언론기관이 없었으니까 여태까지 자기가 보기에는 기댈 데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여태까지 뜸을 들였겠지. 힘들었겠지. 그런데 요즘 더탐사의 활약을 보고 용기를 얻었을지도 모르지. 이렇게 살아있는 곳이 있구나. 내가 이런 걸 터뜨려도 내가 입만 떼고 사라져줘도 누군가가 이거를 끝까지 파헤쳐서 정의를 구현하겠구나. 이런 어떤 신락 같은 그런 희망을 봤으니까 용기를 낸 거지. 지금 상황에서 한다는 거는 우리나라가 세계 외국에서 보기에 우리나라의 국격이 대통령 하나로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이거를 보면서 자기 할아버지가 오버랩이 됐겠지. 당연히 되겠지. 자극을 받았지. 이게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더 죄책감에 말도 못하는 고통을 겪었을 거야. 지금 우리 국민은 그런 집안의 자손도 아니래도 내가 아무것도 안 한 죄, 내가 속은 죄 이런 걸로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판국인데 어떻겠어. 그 집안의 자손으로 그걸 보고 자라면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얼마나 힘이 들었었겠냐고. 제대로 된 영혼이라면 그거를 악마가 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거라. 악마가 된다는 건 그냥 거기에 동조해서 같이 살아야 되는데, 섞여 살아야 되는데 안 되잖아. 거부를 했다 그래야 되겠지. 그렇게 끌어주신 거라고. 다른 가족 같이 돈의 노예로 살지 않고 허영과 그런 욕망의 노예로 안 살고 그래도 다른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거지. 그 아이는. 그러다 보니까 영혼을 세탁을 받은 거야. 씻음을 받은 거야. 그걸 세례라고 하잖아. 그래서 우리는 씻음을 받는 거, 자기가 스스로 나를 깨끗이 만들어 주세요 하고 하는 그 작업의 한 일환으로 하고 있는 것이야.
그 김에 자기 아버지나 삼촌이나들이 벌을 받고 그들도 깨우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생각까지 할 처지는 아니지. 자기가 지금 자기의 영혼이 죽느냐 사느냐인데 그 절절함이 그 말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그거는 상상도 못하는 용기거든. 모든 국민이 힘들게 만들지 말고 보듬어 줘야 된다. 그리고 종교단체에서 다 같이 그 영혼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 힘을 북돋아 주고 그렇게 해나가야지.